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489페이지입니다. 489페이지. 우리는 장부조회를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지난 시간 그리 어렵지 않으셨죠? 이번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장부조회는 그리 어렵지 않고 회계 이론을 모른다 할지라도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매입 매출장부터 나오네요. 매입 매출장. 매입과 매출과 관련된 장부다. 쉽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매매출장은 매입 매출 전표 입력 시 선택한 유형별로 집계한 장부를 말해요. 매매출 전표 입력한 걸 말합니다. 매매출 전표에 어떤 거 입력했나요? 세금계산서 발급한 거, 현금영수증, 신용카드 이런 부가세와 관련된 걸 입력했죠. 그런 거 입력하는 거에 대해서 유형별로 집계된 표를 말해요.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요구사항을 주국보 회사코드 4007 주국보 맞죠? 회사의 장부에서 조회 답하시오 되어 있고요. 제1기 부가세 확정신고기한, 확정신고기한 언제인지 아시죠? 제1기는 1월부터 6월까지, 확정은 마지막 3월, 4, 5, 6월이죠. 예정은 1, 2, 3월. 그렇죠? 그래서 제1기 부가세 확정신고기한 4, 5, 6월 중 세금계산서를 발급받아 매입한 매입세액 공제 대상 과세 공급가액 건수는, 문장이 좀 어려워 보이긴 합니다만은 이거 매매 출장을 열어보면 금방 뭐 조회할 수 있습니다. 매매 출장은 여기 있습니다. 밑에 세 번째죠. 매매 출장 클릭해서 열어보겠습니다. 매매 출장 이렇게 생겼고요. 보니까 조회 기간이 있네요. 조회 기간이 4월, 5월, 6일입니다. 4월부터 6월까지라는 거죠. 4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 그리고 전체 발급받아서 매입한, 매입입니다. 매입. 그러니까 여기서 매입 3번을 클릭해야 되겠죠. 3번 클릭하고 세금계산서를 발급받아. 그럼 세금계산서 발급받아서 일반적인 매입에서 세금계산서 발급. 한번 전체를 클릭해, 옆에 화살 클릭해 보면 이게 유형입니다. 일반적인 과세. 여기서 매입소공제 대상 일반적인 세금계산서. 그래서 일반적인 거 51번이죠. 보통은 51번에서 보통은 51번으로 입력했죠. 매입할 때 과세 대상, 과세, 매입세 공제 받는 거. 매출할 때는 11번이었고 매입할 때는 일반적인 게 51번이었죠. 그래서 51번 클릭하면 이렇게 쭉 나옵니다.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공급가액과 건수를 물어봤어. 공급가액. 공급가액이 어딨나요? 여기 있네요. 공급가액. 여기 전체가 월계가 매월 있고요. 일개, 뭐 월계 매월 있고요. 4, 5, 6월 있고요. 5, 4월부터 6월, 5월, 6월 달은 없네요. 그럼 4월과 5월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분기 누계를 봅니다. 분기 누계. 분기가 3개월씩이죠. 1분기는 1, 2, 3월, 2분기는 4, 5, 6월. 우리는 지금 4, 5, 6월을 검색했어요. 그럼 분기 누계를 봐야 되는 거죠. 분기 누계. 전체 건수가 12건이고, 그 다음에 공급가액은 1억 원. 1억 원. 조회가 되죠?
조금 어려웠나요? 일단 기초 지식이 부가세 기간, 확정신고 기간 4, 5, 6월이라는 걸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세금계산서를 발급받아서 매입매출전표 입력한 거, 그거는 매입 유형에서 51번이라는 걸 알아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지금 당장은 좀 감이 없다 할지라도 매매출전표를 입력을 여러 번 해보고 또 기출문제를 여러 번 풀어보면 또 그것도 감이 생깁니다. 일반적으로 매입은 51번이라는 거. 그래서 공급가액을 물어봤기 때문에 공급가액은 1억 원, 부가세를 물어봤다면 1,000만 원 하면 되고, 합계를 공급 대가를 물어봤다면 1억 1,000만 원 이렇게 대답을 하면 됩니다. 공급가액을 물어봤기 때문에 1억 원 이렇게 대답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12건 1억 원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매매 출장이 조금 난이도가 어렵기 때문에 가끔 출제가 돼요. 너무 쉽다 싶으면 매매 출장을 출제합니다. 그러니까 또 별표 하나를 쳐놨죠. 이거 한번 반드시 해보시기 바랍니다. 역시 지금은 이거 한번 한 문장 풀어보는데, 한 문장 풀고 뭘 알겠습니까? 문제 이렇게 갖다 놔주시지. 나는 공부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 이거 하나로 충분합니다. 다음에 기출문제 풀 때 몇 번 보시면 연습이 돼서 그때 연습하시면 충분히 풀 수 있을 겁니다. 다음 페이지 총계정원장 보겠습니다. 별표 두 개입니다. 아까 매매 출장보다 시험에 더 잘 나와요. 총계정원장 보시면 기출문제 보시겠습니다. 다음 요구사항을 주국보의 장부에서 조회하시오. 상반기 1월부터 6월까지 중 원재료 매입액이 가장 많은 월의 금액은 얼마인가? 원재료 매입액. 아까 지난 시간에 월끼리 비교하면서 뭐 1월부터 6월까지의 판매비와 관리비가 가장 많이 지출된 월은 뭐 이런 걸 지난 시간에 보셨죠. 그럴 때 판매비와 관리비라는 계정 과목은 없습니다. 여러 계정 과목의 합계인 거죠. 합계를 크게 물어볼 때는 월계표를 들어가서 조회하면 되고요. 이렇게 월별로 비교하는데 작은 계정 과목별로 물어볼 때는 이거는 총계적 원장으로 들어가면 돼요. 왜? 총계적 원장은 계정 과목별로 집계된 장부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총계정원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총계정원장 클릭해서 1월부터 6월까지, 1월 1일부터 6월 말까지 계정 과목은 원재료 입력이 안 돼요. 이게 또 F2를 누르시든지 아니면 말풍선을 클릭해야 됩니다. F2 눌러보겠습니다. 원재료 엔터하고 원재료 153이네요. 153 원재료. 자산을 매입한 거니까 매입액이니까 차변금액이죠. 대변에는 아무것도 없네요. 차변금액 이게 가장 큰 거, 가장 많은 달 보니까 1월 달이네요. 1월 달 8,500만 원, 8,500 얼마 이렇게 조회할 수 있죠. 그래서 1월부터 6월 중 원재료 금액이 매입액이 가장 많은 달은 8,500 얼마 이렇게 조회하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2번입니다. 상반기 1월부터 6월까지의 접대비가 가장 많이 발생한 월은 역시 계정 과목 자체를 물어봤기 때문에 총계적 원장입니다. 판매비와 관리비가 가장 큰 많이 발생한 월은 이렇게 물어봤다면 월계표를 들어갔을 거예요. 근데 계정 과목별로 물어봤기 때문에 총계적 원장입니다. 총계적 원장 다시 들어가서 1월부터 6월까지, 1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 계정 과목 접대비, 판매비 관리비니까 800번대 813번 접대비 813번. 가장 많이 발생한 월 보면 비용이니까 차변에 발생했겠죠. 가장 많이 발생한 월이 4월이네요. 237만 8천원. 오케이. 여기까지 조회하시면 됩니다. 4월 238만 8천원 맞죠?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보시면 다음 요구사항 쭉 보고요. 1번 상반기 1월부터 6월까지 중에 제품 매출이라는 계정 과목을 또 물어봤기 때문에 역시 총계정 원장이죠. 가장 많은 달과 그 금액은 총계정 원장 들어가서 1월부터 6월까지 조회합니다. 1 엔터 하면 1월 1일 바로 들어가고 6 엔터 하면 6, 30 바로 들어가죠. 계정 과목은 F2 눌러서 제품 매출 엔터 하고요. 404번. 오케이. 가장 많은 달 매출은 수익이기 때문에 대변입니다. 대변. 가장 많은 달은 1월이네요. 금액은 7억 4,870만 원. 맞죠? 1월 7억 870만 원. 이런 식으로 조회하면 되고요. 2번입니다. 1월부터 6월까지 외상 매출금 회수가 가장 많은 달. 역시 월을 물어봤고 기초적인 계정과목을 물어봤기 때문에 총계적 원장이고요. 외상 매출금은 자산입니다. 자산이고 회수하면 외상 매출금이 감소하죠. 자산의 감소는 대변. 그렇죠. 일단 1월부터 6월까지 조회를 하고요. 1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고 외상 매출금 108이죠. 108, 108. 회수는 대변 금액이 가장 큰 거. 5월이네요. 5월 1억 4,400 얼마입니다. 맞죠? 그래서 5월 1억 4,400 얼마 이렇게 조회하시면 됩니다. 재무상태표 보겠습니다. 재무상태표는 일정 시점의 재무상태를 나타내는 거죠. 재무상태표는 매월 말일자로 조회가 돼요. 그리고 전기 말의 금액도 비교하는 형식으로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재무상태표는 일정 시점의 계정과목 잔액을 조회하거나 전기와 비교하여 증감액을 물어보는 문제로 출제가 돼요. 보겠습니다. 1번부터 보죠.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의 3월 말 현재 금액은 얼마인가? 어떤 몇 월 말을 물어보면 재무상태표 들어가면 돼요. 재무상태표 들어가 보겠습니다. 3월 말이니까 여기서 3월로 칩니다. 3월로 치면 3월 말일자가 검색이 돼요. 3엔터 하면 되고, 문제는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을 물어봤어요. 딱 보니까 현금밖에 없어요. 현금성 자산, 당좌예금도 현금성 자산이고 보통예금도 현금성 자산인데 현금만 물어봤어요. 없어요. 다 넣어야 됩니까? 안 돼도 됩니다. 위에 탭에서 제출용을 클릭하면 돼요. 제출용 클릭하면 바로 나오죠. 현금 및 현금 자산 합해진 금액이 나와요. 4억 6,100 얼마 보시죠. 여기서 4억 6,100 얼마 이렇게 되는 거죠. 제출용 탭을 클릭하면 다음과 같이 합산되어 금액이 표시된다 해가지고 이렇게 표시가 되죠. 2번 보겠습니다.
6월 말 현재 현금 잔액 얼마인가? 너무 쉽습니다. 그럼 6월로 들어가면 돼요. 재무상태표에서 6월로 검색하면 6 엔터하면 되는 거죠. 6월 말 현재 현금 잔액, 바로 현금 잔액 여기 있습니다. 4,345만 1,659원. 이거 조회하면 되는 거죠. 너무 쉬워요. 내려서 보시면 6월로 조회하여 현금 잔액 이렇게 찾는다라고 되어 있죠. 너무 쉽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기출문제 연습 2번 다음 요구사항을 국부상사에 조회하라는 거고, 1번 전기말과 비교하여, 비교하는 게 나오네요. 비교하여 3월 31일 현재 유동자산 증가액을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전기말과 자산 금액을 비교한다. 재무상태표 들어가는 겁니다. 재무상태표 들어가서 3월 31일로 조회, 3월 하면 3월 말이 되는 거니까 3월 31일이 되겠죠. 유동자산은 이 금액입니다. 전체 금액이죠. 이 금액 17억 얼마 돼요. 전기말은 이 옆에 있는 오른쪽에 있는 8기, 전기의 12월 31일에 금액이에요. 전기 보시면 6억 3,800, 증가했네. 오케이, 좋습니다. 이거 6억 3,800 얼마에서 이 17억 6800 빼주면 됩니다. 당연히 단순히 그냥 마이너스 해주면 돼요. 그래서 전기말은 6억 3,800 얼마, 3월 말은 1억 7천, 17억 얼마 차감해주면 증가액은 11억 9천 이 정도 증가했다라는 걸 찾아낼 수 있죠. 다음에 2번 보겠습니다. 6월 30일 현재 비유동부채는 전기말 대비 얼마 증가했는가? 역시 전기말과 뭘 비교한다 그러면 재무상태표. 언제인가요? 6월 말이죠. 그럼 6월로 검색해 보겠습니다. 6월. 비유동부채 전기말 대비 비유동부채가 아래쪽 부채니까 아래쪽에 있을 겁니다. 비유동부채 찾아보면 쭉 내려서 보면 부채가 여기 있고요. 유동부채, 비유동부채 여기 있네요. 비유동부채 찾았고요. 전기말 대비 증가액, 전기말이 오른쪽에 있죠. 전기말이 6억 2,800 얼마고 단기는 요 단기 6월 말은 7억 5,800 얼마. 이거 두 개 계산기로 차감, 뺄셈 빼기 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답 보시면 전기말 6억 2,800 얼마 대비 단기 6월 말 이거 두 개 차감해주면 1억 3천 정도 증가했다라는 거 계산기 두드려보면 알 수 있고요. 다음에 6월 30일 현재 유동자산과 유동부채 간 차이, 6월 30일, 지금 6월 30일로 조회가 되어 있습니다. 유동자산 금액 찾아보겠습니다. 유동자산은 제일 위에 있죠. 유동성 배열법에 의해서 제일 위에 16억 6천 얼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유동부채는 아래쪽에 있겠죠. 부채는 아래쪽에 있으니까요. 유동부채 여기 7억 2,700 얼마 이렇게 되어 있죠. 두 개를 계산기로 두드려서 마이너스 빼기 해보면 됩니다. 그래서 다 보시면 유동자산, 유동부채 검색해가지고 계산기로 계산해보면 되죠. 오케이. 넘어가겠습니다. 부가가치세 신고서예요. 부가가치 신고서. 부가가치 신고서를 열어본 적은 없을 겁니다. 한번 이거 지금 열어보는 거죠. 문제 바로 보겠습니다.
1번 부가세가 1기 확정신고, 확정신고는 4, 5, 6월 아시죠? 예정신고는 1, 2, 3월. 오케이. 확정신고 4, 5, 6월에 대한 과세표준, 부가세 과세표준을 물어봤다 그러면 부가세로 들어갑니다. 여기 부가세 있습니다. 여기 기본적으로 회계관리가 나오고요. 전산회계 1급에서는 오른쪽에 조금 오른쪽 부가치 탭이 여기 따로 있어요. 이거 알고 계셔야 되는 거죠. 부가치 탭을 클릭해서 들어가 봅니다. 부가치 클릭하고 들어가 보면 부가가치세 신고서가 있어요. 이거로 들어갑니다. 부가가치세 신고서 뭔가 복잡해 보이는데 우리가 우리 문제로 나온 거는 굉장히 쉬워요. 서식이 복잡해 보일 뿐입니다. 문제는 쉬워요. 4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 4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 4 엔터 6 엔터 하면 되는 거죠. 정기신고하고 불러오겠습니까? 예, 아니요. 상관없습니다. 예 해도 되고 아니요 해도 됩니다. 클릭해보면 과세표준은 얼마인가? 과세표준이 어디 있는지 잘 찾아야 되는데 과세표준이 여기 과세표준 및 매출세액을 이 칸에 적어 놓은 거예요. 보시면 금액이 과세표준이고 세액이 매출세액입니다. 과세표준은 여기 아래 합계를 말하는 거예요. 1억 8,180만, 이게 과세표준입니다. 그래서 금액란이 과세표준, 세액란이 매출세액을 말하는 거다. 그래서 과세표준을 물어보면 이 과세표준란은 금액란의 합계를 대답하면 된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1억 8,180만 원이죠. 답 보겠습니다. 답 보시면 여기 합계 1억 8,180만 원 다 이거다라고 조회를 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2번 보겠습니다. 제1기 부가세 확정신고기간 역시 4월부터 6월까지고요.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은 얼마인가? 이미 4월부터 6월까지 조회를 해놨습니다. 공제받지 못할 세액은 어디 있는지 찾아보면 되는데 처음 찾을 때가 힘들지 한 번만 찾아보면 어딘지 위치를 대충 알기 때문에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여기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이기 때문에 매입세액 있는 칸에 있을 것이고 공제받지 못하는 세액 조금 아래에 있죠. 여기서 세액, 이게 400만 원 세액이 아니에요. 물어본 거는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을 물어봤습니다. 세액은 여기 오른쪽에 있는 게 세액입니다. 여기 40만 원이에요. 400만 원은 거래금액이에요. 그에 대한 세액 10% 40만 원이 공제받지 못할 세액입니다. 경우에 따라서 물으면서 이 금액 400만 원을 물어볼 때도 있고 세액으로 40만 원을 물어볼 때도 있으니까 잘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세액을 물어볼 때는 40만 원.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다음 요구사항을 주국부에서 조회하여 답하시오. 1기 예정신고, 예정신고는 1, 2, 3월이죠. 확정은 4, 5, 6월, 예정은 1, 2, 3월. 영세율 세연계산서 과세표준 1, 2, 3월로 검색해 보겠습니다. 1월부터 3월까지, 1월부터 3월 31일까지죠. 오케이.
예, 아니요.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습니다. 여기서 영세율 세금계산서 과세표준. 아까 과세표준은 위에 있었죠. 위에 과세표준 및 매출세액이 있었는데 영세율은 위에 보시면 여기 영세라는 말이 있습니다. 잘 안 보이지만 영세란 말 보이시죠? 이게 영세율이에요. 영세율에 대한 과세표준을 말하는 겁니다. 세금계산서 발급본도 있고 여기 뭐 기타 영수증 세금계산서 발급 안 한 것도 있습니다. 물어본 거는 영세율 세금계산서 과세표준, 세금계산서 발급분을 물어본 거예요. 영세율인데 세금계산서 발급하는 건 보통 구매 확인서, 내국신용장 이런 걸로 매출한 걸 말하는 거죠. 국내 거래예요. 기타는 직수출한 걸 말합니다. 외국에 직접 수출할 때는 세금계산서 끊지 않죠. 그래서 지금 물어본 게 세금계산서 발급분을 물어봤기 때문에 7,200만 원으로 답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처음 보는 거기 때문에 좀 정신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조금 한 번, 두 번 보시면 역시 뭐 쉽다라는 거 느끼실 겁니다. 그냥 뭐 열어서 바로 위치만 알면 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과세표준 5번은 7,200만 원이다 라고 되어 있고요. 2번 보겠습니다. 제1기 확정신고기간 역시 4월, 5월, 6월입니다. 납부할 세액을 찾아라 해요. 납부할 세액. 4월, 5월, 6월 들어가 보겠습니다. 4월부터 6월까지. 4월부터 6월까지. 뭐 예, 아니요. 아무거나 들어가도 됩니다. 들어가서 납부할 세액을 찾아라 해요. 납부할 세액은 제일 밑에 있어요. 어딨냐면 여기 차가감하여 납부할 세액, 이걸 말합니다. 차가감 납부할 세액. 금액은 818만 원. 납부할 세액은 실제로 납부할 세액을 말하고 모든 계산이 끝난 뒤에 결과로 나온 금액이기 때문에 항상 제일 밑에 있죠. 납부할 세액, 차가감하여 납부할 세액 818만 원을 검색하시면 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쭉 계속 보겠습니다. 제1기 예정신고 기간입니다. 제1기 예정신고 기간이라면 저장하시겠습니까? 아니요 해도 얘도 상관없, 얘는 아니요 상관없습니다. 제1기 예정신고 기간이라면 몇 월부터 며칠까지인가요? 예정이니까 1, 2, 3월. 납부할 부가세액은 얼마인가? 주국부 회사코드, 주국부 47에 조회하시오. 예정신고 기간 납부할 부가세 1기 예정신고 들어가 보죠. 뭐 1월부터 3월까지. 부가세 신고서에서 1월부터 3월까지 들어가 보면 예, 아니요 아무거나 눌러도 됩니다. 들어가 보면 역시 납부할 세액은 제일 밑에 있죠. 여기 있습니다. 납부할 세액은 차감의 납부할 세액 1억 1,519만 4천 얼마 돼 있죠. 아까는 뭐 확정신고기간 4, 5, 6월 조회했고 지금은 1, 2, 3월을 조회했는데 역시 위치가 한번 본 곳이기 때문에 빨리 들어오죠. 그러니까 여러 번 조회해 보시면 부가세에 관련된 조회는 훨씬 쉬운 게 돼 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497쪽 세금계산서 합계표가 나오네요. 세금계산서 합계표는 주고받은 세금계산서를 하나의 표에 묶어 놓은 걸 말해요. 세금계산서 합계표가 어디 있냐면 여기 있습니다. 두 번째 칸이죠. 부가세 탭에서 두 번째 칸 합계표 이겁니다. 문제 보겠습니다. 제1기 예정신고기간 1월에서 3월 동안 맛갈상사에 발행한 매상 매출 세금계산서의 매수와 공급가액은 얼마인가? 1기 예정신고기간은 1월부터 3월까지 1, 2, 3월. 그러면 들어가 보죠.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들어가 보는 겁니다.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처음 보는 서식이긴 한데 쉽습니다. 1월 조회기간 1월부터 3월까지 적습니다. 1 엔터, 3 엔터. 정기신고 엔터 하고요. 다음에 매출 세금계산서, 여기 매출이 기본으로 먼저 나오고요. 매입을 물어본다면 오른쪽 매입을 클릭하면 됩니다. 이건 매입 세금계산서고요. 오른쪽은 매출 세금계산서. 왼쪽 먼저 기본 매출 세금계산서, 오른쪽은 매입, 왼쪽은 매출. 맛갈상사를 찾아보는데 아래쪽에 있습니다. 처음 첫 칸에 맛갈상사 있네요. 금방 있었는데 이걸 클릭하는 바람에 날아가 버렸습니다. 찾아보면 맛갈상사 여기 있죠. 맛갈상사에 발행한 매출 세금계산서 매수와 공급가액, 매수는 2매고 공급가액은 8,320만 원이라는 거죠. 세액을 물어봤다면 712만 원으로 답하면 됩니다. 10%가 안 되나요? 10% 안 되는 경우 간혹 있습니다. 그냥 눈에 보이는 그대로만 답하시면 됩니다. 공급가액이니까 8,320만 원으로 답하시면 됩니다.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요구사항을 뭐 국보에서 조회하라 하거나 하라는 거고요. 1번 보겠습니다. 1기 부가세 예정신고기간 1기니까 역시 1기 예정신고 1, 2, 3월이죠. 1, 2, 3월에 주동국으로부터 발급받은 매입세금계산서의 매수와 공급가액 역시 합계표로 들어가는 거죠. 세금계산서 합계표 들어가가지고 이번에는 매입이네요. 매입세금계산서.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매입을 클릭해 들어가는데 역시 기간부터 1, 2, 3월입니다. 1월부터 3월까지 매입을 클릭하시면 매입 세금계산서 나오는데요. 주동국 찾았어요. 첫 번째 칸에 있네요. 역시 주동국. 매수는 3매고 공급가액은 9천만 원. 쉽죠? 그래서 여기 동국이고 매수세 9천만 원 이렇게 조회하면 되고요. 2번 보겠습니다. 4월부터 6월까지 매출 세금계산서 매수가 가장 많은 거래처. 4월부터 6월까지 매출입니다. 4월부터 6월까지 검색해 보겠습니다. 4월부터 6월까지 매출, 지금 매입으로 되어 있는데 매출로 클릭해서 조회해야 되겠죠. 매출, 매수가 가장 많은 매수, 3매, 다 1매인데 여기만 3매네요. 3매고 공급가액은 뭐 1억 2천 되는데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거래처명을 입력하라고 했으니까 거래처명은 청해상사. 아시겠죠? 오케이. 넘어갑니다. 청해상사 로 조회하면 되고요. 가장 많은 거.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계속 국보상사고요. 제1기 예정신고기간 1월부터 3월까지죠. 이게 이것과 확정신고기간 4, 5, 6월의 매출 세금계산서 발급 매수의 차이는 얼마인가? 매출 세금계산서 발급 매수를 찾으라고 합니다. 일단 예정신고기간 1월부터 3월까지 보겠습니다. 1월부터 3월까지 보시면 매출입니다. 매출. 그러니까 매입 아니고 매출이죠. 매출 세금계산서 그 매수가 합계가 아래에 나와요. 합계 아래. 밑에 합계 있죠. 매수의 합계 29매입니다. 1, 2, 3월은 29매가 되는 거죠. 3, 4, 5, 6월 또 한번 조회해보죠. 4, 5, 6월 4월부터 6월까지 조회해보면 매출 세금계산서 매수 합계 해가지고 6매밖에 안 되네요. 4, 5, 6월은. 그래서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발급 매수의 차이는 보시면 1월부터 3월까지는 29매였고요. 4, 5, 6월은 그만 조회했듯이 6매밖에 안 됩니다. 차이는 29매 빼기 6매 해가지고 23매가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오케이. 넘어가겠습니다. 아, 다 했네요. 499페이지까지 해가지고 장부조의 기본사항을 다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실제로 기출된 출제된 기출문제를 보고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